뭐야? 17세 여고생들의 Lockdown Rewind 반응. 이세돌 프로필 보고 최애 고르기? 아, 이런 거 참을 수 없지. 또 여고생짱들이 의뢰 받았단 말이야? 아, 재밌겠다. 헤헤. 여고생들의 Lockdown Rewind 감상회를 감상회. <laughs>
노래 진짜 좋은데?
어머, 너무 귀엽다. 목소리가 완전 앳됐는데? 어머, 어떡해.
일로 여기.
야, 다 와봐.
<laughs>
우리 아이돌이 웹툰을 내서 OST가 나왔어.
우리 아이돌인 거야? 진짜?
명예의 전당 들어갔어.
고마워요. 아.
멜로. 됐어, 됐어.
아, 너무 긴가 미안해.
근데 얘들아, 돼시 아니라 돼.
명예의 전당 들어갔어. 이세계 아이돌.
노래 좋다. 우와. 아, 우와, 신기하다.
멜론, 멜론.
<laughs>
24시간 만에 100만.
똥만화 봐.
이거 왜 다 올려?
우와.
얘 진짜 아이돌이었어.
어, 진짜 아이돌이었어요.
어, 진짜 연습생이었는데 데뷔했대.
아니, 진짜 친구한테 내가 좋아하는 거 소개하는 딱 그 말투라서 너무 웃겨.
웹툰도 나왔는데 지금 카카오 페이지 1등이야.
대려 말이 그냥 어뜻이야.
우와, 신기하다. 웹툰이 나온다.
좀 먹어봐.
아이돌 느낌 나지 않냐? <laughs> 근데? 노래만 들으면?
아이돌이야, 얘들아. 우리 이세계 아이돌이라고.
우주소녀 느낌 나.
어.
오.
우주소녀가 일본 OST 하고 있거든.
이거를 다 그 인력을 모집을 해서 이런 걸 만드는 거야.
<laughs> 굉장히 잘 알고 있네.
야들아 이거 함 무바라 지긴다.
근데
아.
무슨 페이로 하는 거야?
어?
무슨 페이로 하는 거야?
아니 이제 페이를 받지.
아니지, 페이지.
이런 거는 받아.
야, 전투씬 봐. 미쳤네.
이거 페이.
어, 어떡해.
어?
근데 얘는 웹툰에서 되게 적대관계로 나오던데?
어, 약간 세계관은 그래. 거기에 웹툰 스토리가.
왜 뮤비에서는
변신했어.
<laughs> 그래?
야, 개 이쁜데?
아, 그래?
우와, 얘 이거 캐릭 미쳤다.
<laughs>
이것도 미쳤는데?
얘가 너무 예쁘다.
얘가 너무 이쁜데?
어떻게 만들지, 이런 거?
야, 퀄리티 봐봐, 미쳤네. 야, 노래 진짜 좋다.
확실히 데뷔곡보다는 뭔가 접근성이 있지.
아이돌 되겠어.
아, 요즘 MZ들이 보기에는 약간 이런 게 좀 더 느낌이 있구나. 오.
어, 우왁굳이야.
프로듀서가?
어.
노래 만든 사람이?
아니 이제 프로듀서.
미쳤네.
약간 어, 총괄, 총괄, 총괄.
총관리하는 사람이잖아. 미안, 미안.
야, 몇만 됐냐?
아, 나
뭐야?
인기순.
57만 명? 54만 명?
야, 이세돌
아, 근데 학교에서 패드를 쓰는구나, 요즘.
1,500명이야?
어?
야, 미쳤네.
거의 아이돌 뮤비인데?
그니까.
야, 근데 노래 좋아. 약간 근데.
아이돌이잖아.
아.
1호선인가 봐.
이땐 진짜 진짜 이거 보고 저거 보자 진짜 달라.
어, 맞아. 이게 진짜 데뷔곡.
맞지? 역체감이 있지.
뻣뻣해.
그치, 뭔가 어색하지.
몇 년 전이지?
2년 전.
아, 오래됐네?
우와, 야, 엄청 발전했다.
응.
캐릭터도 약간 달라졌는데.
2년 만에 이런 발전을.
이 사람들 메인 보컬. 이 사람이랑 아까 그 릴파.
그런 것도 나눠져 있어?
어어. 난 얘도 노래 잘 부르잖아.
비참.
응.
고마워.
얘!
<laughs>
아이네.
어, 아니네. 얘랑 걔랑 메인 보컬이야.
릴파.
이거 뭐지? 그 게임에서 한 거야?
여기 지금
게임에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VR챗, VR챗.
어, 그냥 그 게임 그거.
여기 하이라이트.
고마워, 얘들아.
이건 MMD야, 이건 MMD.
아, 얘들아, 고마워. 맞아, 얘들아. 그 무엘무엘 댄스라고, MMD라고 줄여서 부르는 편이야.
이 사람이 땄어.
어, 맞아, 맞아. 뭐지,
이거 진짜, 어.
야, 노래 잘 부르.
응.
아이돌 출신이라며.
응.
근데 노래 잘 부르.
노래 좋아.
머리카락 통과하는 거 너무 그거다.
어쩔 수 없어.
탱.
아까 봤던 건 통과 안 하던데.
어, 완전 발전했다. 완전
아니야, 그냥. <laughs>
난 개인적으로 겨울봄이 더 좋아.
그래?
아, 발라드.
응.
발라드도 냈어.
음흠.
얘들아, 수학 잘 배우면 이런 거 할 수 있어.
제 최애는요?
음,
아니 근데 얘가 제일 예쁘지 않아?
이뻐. 방송도 제일 잘해.
아, 다 그거야?
어머, 그 발언.
아, 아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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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하지, 뭐.
다 스트리머야?
다 스트리머야.
개인적으로 고세구랑 얘가 제일 잘한 것 같아, 방송은.
우와. 음.
너도 시연아, 초면인데 골라봐.
어, 그냥 이쁜 사람.
제일 첫인상으로 제일 예쁘고 뭔가 귀엽고.
네 취향.
여기, 여기.
나도 네 취향.
오, 호호호.
고마워, 얘들아.
심상치 않은데.
고마워, 얘들아.
이쁘지, 이 사람 이쁘지.
어, 잘 골랐.
와. 고마워.
잘 골라.
잘 골랐대. 고마워, 얘들아. <laughs> 고마워. 이세돌 항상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제 최애는 모두예요. 아, 고마워요. <laughs> 아, 친구들한테도 많이 많이 또 홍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아니, 여고생장들의 최애로 지목되다니.
찬이랑 같은 세기 사람이긴 해.
고마워, 친구들. <laughs> 찬이 더 힘낼게. 기말 파이팅 하시고 언제나 행복한 학창생활 보내시길 바랍니다.
노래 잘 부르는 애가 누구죠?
<laughs> 와, 망포상 받았어! 네. 친구분들, 여러 여고생장분들의 칭찬을 받으니까 광대가 아주 승천할 것만 같네요. <laughs> 제가 나랑 놀아의 주인공인 것도 홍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야.